자, 이번엔요. 이번에는 자, 문제 삼 번입니다. 문제 삼 번에 우리는 열 에너지입니다. 점화 에너지, 착화 에너지, 활성화 에너지. 공부한 사람 이거 기억나요? 엠아이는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요. 그러면 이분의 일 씨브이는 이분의 일 씨브이브이잖아. 그죠? 요 씨브이는 다르게 말해 열량 Q도 됩니다. 이건 이분의 일 큐브이도 돼요. 이게 작으면 작을수록 위험합니다. 그럼 여기 제일 작은 값은 어디일까요? 예, 화학적 양론 조성비 바로 위에 단계. 양론 조성 바로 위에 단계. 그 위에 단계가 예, 바로 요 이야기다 이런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, 우리는 제일 먼저 이걸 좀 알아야 됩니다. 맨 먼저 일 번요. 우리는 점화원 에너지가 있는데, 첫 번째, 우리는 열적 에너지입니다. 두 번째, 기계적 에너지입니다. 세 번째, 전기적 에너지입니다. 네 번째, 화학적 에너지입니다. 제일 많이 나온 건 요거죠, 요거, 요거. 그러면 열적 에너지가 있는데, 열적은 첫 번째 뜨거운 표면입니다. 고온 표면. 뜨겁습니다. 적외선입니다. 적외선 따라 열이 따라오거든요. 그죠? 그럼 여기에 또 복사열입니다. 기계입니다. 기계는 마찰열입니다. 손바닥 비벼보십시오. 열이 납니다. 근데 이번에 부싯돌을 비벼보십시오. 스파크 나옵니다. 이거 마찰 스파크라고 말합니다. 군홧발로 차보십시오. 충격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, 예, 디젤 기관이잖아. 디젤 기관. 그게 나오는 게 단열입니다. 압축열입니다. 예, 전기입니다. 필라멘트의 저항열. 전기세입니다. 누전열. 자기장, 유도열, 정전기, 번개, 낙뢰, 그 다음에 단락, 합선, 그 다음에 또 과전류, 이런 거 다 전기적 에너지원입니다. 누전 나와 있네요. 그럼 아크, 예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게 다 어디에 해당된다고요? 다 전기적 에너지에 해당됩니다. 화학적 에너지가 있는데요. 화학은 제일 잘 나오는 게 자연 발열입니다. 산화열, 중합열, 분해열, 흡착열, 발효열. 그 다음에 예, 용해열입니다. 산화열입니다. 연소열입니다. 화학적입니다. 자, 같이 갑시다. 첫 번째, 분해열 화학입니다. 연소열 화학입니다. 압축열 기계입니다. 산화열 화학입니다. 그러면 화학열로 옳은 것을 골라보라 그랬습니다. 답은요. 답은 화학열로 옳은 것만 보기 위해서 다 골라라 그랬습니다. 답은 기역, 니은, 리을입니다. 동의하시죠? 예, 난이도 하입니다. 하. 난이도 하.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문제다. 간부후보생이지만 난이도 하예요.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문제다. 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는 것입니다. 됐다, 그죠? 아무튼 여러분 이건 잘 정리되어 있어야 됩니다.